한국에서 지금 나온 통계에 하면은 65세 이상의 인구에서는 5%에서 10% 정도의 인구가 치매를 앓고 있고, 85세 이상으로 갔을 때는 거의 50%에 가까운 사람들이 치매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치매의 원인을 살펴보면은 식생활 습관과 아주 깊이 결여가 되어 있는데요. 식습관이 치매 발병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90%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식품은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은 생당근과 같이 먹게 된다면은 항산화 효과가 5배까지 증폭이 된다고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김병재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서 지금 나온 통계에 하면은 65세 이상의 인구에서는 5%에서 10% 정도의 인구가 치매를 앓고 있고, 85세 이상으로 갔을 때는 거의 50%에 가까운 사람들이 치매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에 나오는 자료들을 살펴보면은 2050년이 됐을 때 65세 이상의 인구는 약 20% 이상이 치매를 앓을 수가 있고, 85세 이상 되는 인구는 똑같은 비율로 증가를 할 건데, 그렇다면은 거의 모든 85세 이상의 사람들이 치매를 얻을 수 있다는 결과가 됩니다. 2009년도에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에서 나온 연구를 살펴보면은 만성질환의 증가율을 연구한 거예요. 2025년도에는 어떻게 예측을 했냐면은 한 48% 정도가 적어도 하나의 만성질환을 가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훨씬 더 많은 인구들이 만성질환을 갖고 있는데 80%에 육박합니다. 치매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매의 예방은 필수이고 아주 중요합니다. 식습관이 치매 발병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90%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치매는 염증이 원인입니다. 학계에서는 제3형 당뇨로 불릴 만큼 염증이 기반이 되는 질병이 치매인데요. 그렇다면 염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봐야 됩니다. 염증은 세포가 죽고 손상을 복구하고 회복하는 기능이 저하됐음을 나타냅니다. 이게 바로 만성염증인데, 그렇다면 첫 번째, 신경세포가 죽는 이유는 신경세포로 가는 산소와 영양소가 혈액에서 결핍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지 못해서 세포들이 죽어나가고 재생하지 못하고 혈관을 막는 식생활 습관을 한다면은 뇌신경세포로 가는 혈액은 점점 저하되고 혈액순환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치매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의 어떤 식생활 습관이 혈액에 산소와 영양소를 결핍시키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충분한 채소와 과일과 씨앗을 먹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채소와 과일과 씨앗에는 뇌신경세포가 꼭 신진대사를 할 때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 그것이 우리는 심히 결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먹는 방법에도 아주 중요한 원인이 존재하는데, 가열하게 된다면 그 안에 있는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변형을 하게 됩니다. 이 혈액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막는 재료로 쓰이게 됩니다. 이렇게 될 때 뇌신경세포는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 혈관은 점점 막히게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심장이나 장으로 가는 혈관이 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저하가 된다면 우리 몸의 다른 시스템으로 가는 혈액순환 또한 저하가 되고 혈관 또한 막힌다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뇌신경세포에 오는 손상과 뇌신경세포로 가는 혈액 시스템의 손상을 복구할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높은 온도의 이 식물성 기름을 쓰게 될 때 식물성 기름은 과산화 지질로 바뀌게 됩니다. 이 과산화 지질은 혈액 속으로 흡수가 돼서 활성산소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혈구세포를 파괴하고 더 나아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 치매의 원인 중에 90% 이상이 식생활이라고 합니다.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식품은 씨앗입니다. 씨앗에는 대량의 칼슘이 함유되어 있는데 혈액의 해독제입니다. 알부민이라는 혈장 단백질이 존재합니다. 이 혈장 단백질에는 효소화된 칼슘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혈액이 오염이 돼서 산성화가 될 때 알부민에 붙어 있는 칼슘들이 떨어져서 산성화되는 것을 방지하고 다시 약 알칼리화 시킵니다. 더 나아가 혈액을 살펴보면은 효소화된 칼슘들이 많이 떠다니는데 어떠한 독소든지 들어왔을 때 딱 잡아서 우리 몸 밖으로 배출하는 일 또한 칼슘이 합니다. 이 칼슘은 우리의 혈액을 산독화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래서 이 씨앗의 풍부한 칼슘은 우리 혈액에 들어와서 다시 약 알칼리화 시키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 나아가 이 씨앗에는 강력한 항염제들이 들어있는데요. 염증이 기반인 치매를 예방하는데 꼭 필요하고 아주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식품으로 씨앗을 추천하는데 그 중에서 생참깨가 아주 효과적입니다. 한 연구 자료에 따르면 이 생참깨에 있는 시사미놀 글루코사이드라는 것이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해서 치매를 효과적으로 예방합니다. 그 외에 생참깨에는 칼슘이 엄청 풍부해요. 우리 혈액의 산독화를 방지하는 역할도 잘해냅니다. 한 연구 문헌에 의하면 생귀리에는 아베난스라마이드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치매를 예방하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그 외에 이 귀리에는 베타글루칸도 들어있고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E도 들어있고 폴리페놀 화합물이 들어있어서 혈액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고 염증을 치료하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또 다른 씨앗에는 생메밀이 있습니다. 이 생메밀에는 루틴이라는 특이한 영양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 루틴은 모세혈관을 강화시킵니다. 우리 뇌신경세포는 아주 많은 양의 혈액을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뇌신경세포는 중요한 기능을 해요. 생각을 하게끔 도와주고 감정을 컨트롤하고 자율신경을 조절하고 우리 운동신경을 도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양의 혈액을 모세혈관으로부터 가지고 있는데 이 생메밀에 있는 루틴은 모세혈관을 강화시킵니다. 다음 씨앗은 홍화씨예요. 이 홍화씨에는 폴리페놀, 칼슘이 풍부하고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항염제들이 다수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항산화와 항염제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씨앗이 바로 달맞이 꽃씨입니다. 이 달맞이 꽃씨에는 수십 가지의 항염제와 항산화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5가지 씨앗은 생귀리, 생참깨, 생메밀, 달맞이 꽃씨, 그리고 홍화씨입니다. 이 씨앗에는 칼슘도 풍부하고 비타민 B도 풍부하고 항염제가 풍부합니다. 이 칼슘은 우리 혈액에서 산독화를 방지하는 해독제 역할이에요. 우리 혈액이 산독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백혈구가 제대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알러지가 발생하게 되고, 이 알러지는 우리 몸이 만성염증으로 들어갈 때 나타나는 면역 반응입니다. 이 면역 반응이 오래될 때 우리는 이것을 바로 만성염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앗을 먹게 되면은 알러지에도 아주 효과가 있고요. 다른 만성염증을 치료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씨앗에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 B군은 세포 재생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튼튼한 관절세포를 만들게 도와주고 장, 위세포, 근육세포를 재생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 5가지 씨앗을 선택한 이유는 그 안에 있는 영양 성분들 때문입니다. 다른 씨앗들도 당연히 좋습니다. 하지만 치매를 예방하거나 다른 만성질환을 예방할 때는 꼭 필수적으로 많이 섭취해야 될 영양들이 있는데, 가장 많이 가진 것들이 바로 제가 선택한 5가지 씨앗입니다. 이 5가지 씨앗 외에도 추가로 먹어서 좋은 씨앗들이 점점 발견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키노아 씨앗입니다. 키노아 씨앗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아주 풍부해요. 단백질은 세포의 체단백으로 쓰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C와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키노아 또한 아주 좋은 씨앗이에요. 또 다른 씨앗은 hemp seed입니다. Hemp seed에는 오메가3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 들어와서 염증을 치료하는데요. 이 오메가3가 염증을 치료하는 기전은 우리 면역세포들이 일을 할 때 꼭 필요한 연료가 이 오메가3예요. Hemp seed는 우리 몸의 염증을 치료하게 도와주고, 또 이 hemp seed에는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있는데, 이 아미노산은 채소로 먹는 여러 가지 미네랄 비타민과 결합을 해서 효소를 생성하는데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그래서 hemp seed, 키노아 시드 추천합니다. 씨앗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음식이 있는데 바로 당근입니다. 식품연구소에서 씨앗을 어떻게 먹으면 또 무엇과 함께 먹으면 가장 좋을지를 연구를 했고 결과를 논문에 기재를 했습니다. 생당근과 생씨앗을 같이 먹게 된다면 항산화 효과가 5배까지 증폭이 된다고 기억을 하고 있어요. 씨앗의 영양이 배가 되는 조리법은 당근 씨앗즙으로 먹는 방법입니다. 씨앗을 먹는 이유는 그 안에 있는 영양이 우리 혈액을 건강하게 만들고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항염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최대한 흡수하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상태로 먹어야 됩니다. 만성신장 질환이 있으면 병원에서 채소를 삶아 먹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렇게 저희가 얘기를 하냐면은 채소 안에 있는 칼륨을 죽이기 위해서예요. 만성신장 질환 환자들은 칼륨을 먹게 된다면은 신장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칼륨이 상당히 올라가게 돼 있어서 그게 위험해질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씨앗을 가열하거나 삶아 먹으면은 그 안에 있는 영양도 죽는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영양을 살아있는 상태로 먹기 위해서는 생으로 먹어야 되고, 흡수율을 높이고 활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즙을 내서 먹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당근에 있는 수분이 씨앗에 있는 영양을 최대한 축출하는 것 외에도 그 안에 있는 항산화 효과를 크게는 5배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 당근 씨앗즙으로 먹는 방법을 저는 가장 추천합니다. 당근 씨앗즙에는 섬유질이 들어가 있어요. 이 섬유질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섬유질이더라도 공복에 먹으면 간식이 되고, 간식을 하게 되면 위와 간이 쉬지를 못합니다. 규칙적인 시간에 식사를 해주는 것이 아주 좋은데, 씨앗즙 또한 식사 시간에 먹는 것이 소화적인 면이나 흡수적인 면에서 좋습니다. 당근 씨앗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200cc부터 시작하세요. 이 씨앗즙을 만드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영상을 보는 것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씨앗즙을 김병재 씨앗즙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충분히 잘 이해되도록 그 영상에서 만들어 놨습니다. 치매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을 제가 몇 가지 추천해 드릴게요. 오늘 알아봤듯이 치매 예방에 가장 중요한 것은 식생활입니다. 이 씨앗즙을 아침, 점심, 저녁에 드세요. 적정량은 200cc예요. 그래서 식사와 같이 드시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는 저녁 식사의 양을 약간 줄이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위와 간이 계속 일을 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먹을 때마다. 하지만 과하게 저녁을 먹게 된다면은 소화와 흡수의 시간이 길어짐으로 인해서 위와 간이 충분히 쉬지 못하고 잘 때도 계속 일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녁 식사는 약간 줄이시고 씨앗즙 양도 아침, 점심에는 200cc 드시되 저녁에는 100cc만 드세요. 다른 거 하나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수많은 연구 자료들이 운동이 뇌 기능 향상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은 하루에 한 15분에서 20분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걷는다거나 가벼운 조깅을 한다거나 등산을 한다거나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일주일에 5일 20분씩 하시고, 또 다른 아주 좋은 습관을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로 일기 쓰기입니다. 일기 쓰기를 할 때 뇌 기능이 향상된다는 논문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하루를 정리하고 생각을 할 때 정리가 되고 기억을 담당하고 있는 해마를 자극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억력이 향상이 되고 치매를 예방할 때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치매는 생활습관성 질병입니다. 즉 우리의 잘못된 식생활이 운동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내 혈액순환에 저하를 일으키는 디지털 문화에 빠져 있음으로 인해서 오는 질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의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겁니다. 우리의 식생활에 씨앗즙을 먹고 항염, 항산화가 많이 들어가 있는 채소와 과일 또한 풍부히 섭취하고 계속 움직여주세요. 하루에 20분, 15분 움직이는 것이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생활습관을 개선해서 앞으로 다가오는 고령화 시대에 급속히 증가할 수 있는 치매를 예방하는 좋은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